자, 마이타이 해보시겠습니다. 블렌딩 중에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가 되겠죠. 필스너 글라스에 얼음 두세 개 정도, 주재료 럼 1과 4분의 1, 무색 투명한 병 중에서 triple sec 적힌 걸 찾아서 4분의 3온스, 그 다음 주스 세 가지죠. 파라오 주스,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파인애플, 라임, 오렌지, 파라오 주스 이렇게 외우시면 좀 더 쉽겠죠. 파라오 주스 1온스씩. 마지막으로 그레나딘 시럽 4분의 1 온스입니다. 이제 적당량의 crushed ice를 넣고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and 체리 코스터 깔고 제출.